이번에 담임 목사님이 계속 얘기했는데 엘리야. 홍상훈 권사님 선물 하나 주세요. 키즈 선물. 의자에 있는 거. 의자, 의자, 의자. 성경이 제일 짧은 장이 몇 장이죠? 그래서 제일 짧은 구절 장수. 아니 시편에서 제일 짧은 절 장수. 어머, 이렇게 몰라요? 시편에서 우리 민준이 또? 땡이야. 땡이야. 제일 짧은 시편에서 가장 짧은 절수가 가지고 있는 장이 있어요. 몇 장일까요? 아니라니까 정말. 100장은 맞았어요. 100은 넘어요. 땡. 어머, 이렇게 모르세요? 임길자 권사님.
예본이 어디 있어?
응? 100. 오케이, 117편. 2절이에요. 2절, 2절. 그리고 성경에서 가장 두꺼운 장이 뭘까요? 아니, 겉장. 성경이 제일 두꺼운 게 겉장이지 뭐. 혹시 벌써 30분이 또 흐르고 식사하고 잘하셔야 돼요. 협동하셔야 돼요. 팀장이 잘하셔야 돼요. 이거 5번 왔다 갔다 먼저 하는 팀이 우리가 승리하는 걸로 봐요. 어떻게 이기는 거예요? 쳐서. 장로님 이렇게 들고 있다가 손으로 뒤로 이렇게 넘겨주는 거. 아니, 다 뒤로 가야지. 다시 5번. 아니, 누가 바꿔준 거야? 돼. 다시 붙여야 돼. 아니, 시집을 이쪽으로 가야지. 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집사님? 그러면 안 봤는데 막 손으로 이렇게 던지고. 아니, 안수집사님 그러면 안 봤는데 막 손으로 뭘 집어 던지고. 여기까지. 5번 시작.
아니, 제대로 해. 여기 이렇게. 아니, 조선영 권사님 앉아. 앉아. 이거 한 번만 하려고. 저쪽은 조시아 권사님 한 번도 못 봤는데 일어나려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다쳐서 앉아서 해야죠. 쓰면 안 돼요. 쓰면은 자기가 계속 독점하기 때문에 앉아서 해야지 골고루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결승전. 잘 앉아서 하는 게요. 쓰면 안 돼. 쓰는 사람 나와서 춤추라 그럴 거야. <laughs> 춤추라 그럴 거야. 다시 시작. 와. 무승부, 무승부, 무승부. 어머나, 정재 권사님 저렇게 팔짝팔짝 70 다 돼버리고 막 이러고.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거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준비하면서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축복하는 관계가 되기를 원합니다. 9월 2교구는 2020년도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20분 성경 읽기 하고 20분 기도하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영광 드러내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너무 수고들 하셨어요. 선물 안 받으신 분? 선물 안 받으신 분? 선물 안 받으신 분? 선물 안 받으신 분? 집에 가서 울지 마시고 지금 받아가세요. 우리 민준이도 하나 줘요. 온 가지고 왔는데. 선물 가져가셨어요? 그러면 우리 추첨 한번 합시다. 추첨. 이거 어디 갔어요? 추첨, 추첨. 번호표 다시 주보 주세요. 주보.
추첨, 추첨. 주보 한번 볼게요. 주보. 주보, 주보. 주보, 주보 보셨죠? 번호 46번. 46번. 이경복 권사님. 번호 다시 보세요. 하나 더 뽑을게요. 75번. 69번. 69번. 없어요? 60번 없어요? 없는 번호만 나오네. 장로님, 여기서 써주시면.
57번.
57번. 57번. 장예린 권사님 하나.
내 거 뺐는데. 맞아. 내 건데 이거 뭐 이게 아니야?
하나만 주세요.
27번.
27번. 27번. 없어요. 꽝. 다시 한 번.
내 것도 틀리겠어. 아무리 봐도.
몇 번이에요?
42번. 42번 당첨됐습니다.
42번. 없나봐. 42번 현옥희 안수 집사님도 하나 뽑으세요.
안 집혀요.
42번 나왔어요.
79번 나왔습니다.
79번.
이게 79인지 66인지.
66이에요.
66번입니다.
66번. 없어요?
15번.
15번. 15번도 없대요. 아, 장로님 왜 꽝이에요?
40번.
40번. 오. 김태환 집사님 나오셔서 이거 하나 뽑아주세요.
89번입니다.
우리 최재민 집사님, 이상모 집사님 나오셔서 하나씩 뽑아주세요. 빨리 나오세요.
5번.
65번. 없어요? 65번.
29번.
29번. 29번. 없어요?
31번.
31번. 오.
38번.
38번. 뭐야, 부부가 세트로 이거 내가 추천했는데 이거 정말.